자, 오늘 들여다볼 기업은 디아이씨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보고서를 딱 열어보면요. 정말 흥미로운 두 얼굴을 마주하게 됩니다. 한쪽엔 전기차라는 아주 밝은 미래가 그려져 있는데 다른 한쪽엔 재무제표 곳곳에 위험 신호가 숨어 있거든요. 이게 과연 엄청난 기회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조심해야 할 함정일까요? 지금부터 같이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살펴볼 순서는 이렇습니다. 먼저 회사가 어떤 성장 스토리를 이야기하는지 들어볼 거고요. 그 다음엔 실제 숫자는 어떤지, 특히 현금 흐름을 깊게 파볼 겁니다. 그리고 나서 잘 보이지 않는 숨겨진 리스크는 없는지 체크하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종합해서 투자 관점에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 디아이씨가 투자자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그 멋진 그림부터 한번 시작해보죠. 디아이씨 스토리의 핵심 딱 한 단어로 요약하면 바로 이 전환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아예 정관까지 바꾸면서 공식적으로 선언을 했죠. 우리는 이제 과거의 내연기관 부품 회사가 아니다. 전기차와 자율주행, 즉 미래 모빌리티로 간다. 이건 그냥 사업 몇 개 추가하는 수준이 아니라 말 그대로 회사의 디엔에이를 바꾸겠다는 엄청난 선언이었습니다. 자, 그럼 이 회사가 지금 당장 돈은 어디서 벌고 있나 그 구조를 한번 보시죠. 이게 진짜 재밌는 부분이에요. 미래 비전은 온통 전기차인데 지금 당장 매출의 팔십오 퍼센트 이상은 여전히 자동차 부품에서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십오 퍼센트는 의외로 아주 탄탄한 중장비 부문이 받쳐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 지점이 디아이씨의 진짜 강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래를 보고 전기차 핵심 부품들, 뭐 이엑스쓰리나 전자식 오일펌프 같은 것들을 열심히 개발하면서도 동시에 현재를 든든하게 받쳐주는 수익원이 있다는 거죠. 특히 저 중장비 부품 사업은요, 국내 지게차 삼 사에 사실상 독점으로 공급하면서 미래를 위한 투자의 총알을 대주는 아주 훌륭한 캐시 카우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여기까지가 회사가 들려주는 아주 희망찬 성장 스토리였습니다. 뭐 듣기만 해도 가슴이 뛰죠? 하지만 아무리 멋진 비전도 돈이 없으면 그냥 꿈일 뿐입니다. 이제부터는 냉정하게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재무제표를 열어보고 이 숫자들이 과연 우리에게 어떤 다른 이야기를 들려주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겉으로 보이는 성적표는 나쁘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부터 삼 분기까지, 그러니까 구 개월 동안 세전이익으로 팔십일억 원을 벌었다고 나와 있네요.
그런데 여기서 모든 투자자가 반드시 던져야 할 아주 중요한 질문이 있죠. 그래서 그 팔십일억 원이 정말 회사 통장에 현금으로 들어왔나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답은 좀 충격적입니다. 아니요에 가깝습니다. 실제로 영업활동을 통해 회사 손에 들어온 현금은 고작 삼억 칠천만 원, 팔십일억 원이라는 장부상 이익이 현금 흐름표로 넘어오는 순간 그냥 공중으로 증발해버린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아니, 어떻게 이런 엄청난 차이가 날 수 있을까요? 그 범인은 바로 운전자본에 있습니다. 이게 좀 어려운 말 같지만 쉽게 말하면 이거예요. 이익은 났는데 그 돈이 현금으로 안 들어오고 재고나 아니면 받아야 할 외상값 같은 걸로 묶여버렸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 묶인 돈이 무려 사백오십구억 원이나 됩니다. 자, 돈이 묶이는 과정은 보통 이렇습니다. 첫째, 물건은 팔았는데 고객한테 아직 돈을 못 받았어요. 둘째, 팔리지도 않은 부품 재고가 창고에 잔뜩 쌓여 있어요. 셋째, 내가 받을 돈은 못 받았는데 정작 내가 줘야 할 돈은 먼저 줘버렸어요. 결국 뭐예요? 들어오는 현금보다 나가거나 묶여있는 현금이 훨씬 많아지는 악순환이 생긴 거죠. 그런데 이런 현금 흐름 문제는요, 여기서 끝나지가 않습니다. 이게 더 크고 어쩌면 더 무서운 리스크로 연결되거든요. 바로 재무제표 숫자 뒤에 숨어있는 보이지 않는 빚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걸 이해하려면 지급보증이란 개념을 알아야 하는데요. 아주 간단합니다. 친구나 가족이 은행에서 큰 돈을 빌릴 때 내가 저 사람이 못 갚으면 제가 대신 갚을게요 하고 보증 서주는 거랑 똑같습니다. 친구가 괜찮을 땐 아무 문제 없지만 만약 친구가 잘못되면 그 빚은 전부 내 빚이 되는 거죠. 그리고 디아이씨는 이 보증을 정말 많이 서줬습니다. 이 표를 한번 보세요. 미국 자회사에 서준 보증만 해도 미화로 거의 삼천사백만 달러, 우리 돈으로 사백오십억이 넘습니다. 다른 관계사들 보증까지 합치면 정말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이건 그냥 혹시 모를 위험이 아닙니다. 저 회사들 중 단 한 곳이라도 잘못되면 그 빚은 전부 디아이씨가 떠안아야 하는 시한폭탄 같은 겁니다.
이 상황을 정말 기가 막히게 표현한 비유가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마치 짐꾼이 자기 짐도 무거워 죽겠는데 옆에 가는 동료가 넘어지면 그 동료 짐까지 내가 대신 들어주겠다고 약속한 것과 같다. 어떤 느낌인지 확 와닿죠? 재무 부담이 한순간에 두 배, 세 배로 늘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결국 이런 잠재적인 위험들은 숫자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부채 비율이죠. 회사의 자본 중에 빚이 차지하는 비율이 육십삼 점 칠일 퍼센트나 됩니다. 이건 현금도 잘 안 도는데 회사가 얼마나 빚에 기대서 아슬아슬하게 운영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명확한 경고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니, 그럼 이렇게 위험해 보이는 결정들은 도대체 누가 하는 걸까요? 지분 구조를 보면 답이 나옵니다. 창업자를 포함한 지배주주와 특수관계인 지분이 합쳐서 삼십구 점 일 퍼센트예요. 물론 이게 경영 안정성에는 도움이 될 수 있겠죠. 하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이렇게 복잡하고 리스크가 큰 거래사 거래를 쉽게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이 소수에게 집중되어 있다는 뜻도 됩니다.
자, 그럼 이 모든 내용을 종합해서 투자자 입장에서 한번 최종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과연 무엇을 체크해야 할까요?
결국 디아이씨라는 투자는 동전의 양면과 같습니다. 한쪽 면, 즉 긍정적인 면을 보면요. 전기차 시장으로의 확실한 전환, 정부 지원, 그리고 안정적인 캐시카우까지 정말 매력적인 성장 스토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동전을 뒤집어 보면 다른 면이 나오죠. 심각한 현금흐름 압박, 높은 부채, 그리고 언제 터질지 모르는 관계사 보증이라는 거대한 리스크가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투자자인 여러분 스스로에게 던져야 할 질문이죠. 과연 이 회사가 꿈꾸는 미래의 성장 스토리가 지금 당장 눈앞에 보이는 이 살얼음판 같은 재무 리스크를 전부 감수할 만큼 가치가 있는가? 이 저울 위에서 어느 쪽으로 기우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투자 결정도 달라질 겁니다.